성경은 우리가 왜 중요한 책으로 여기느냐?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 있는 한 단어 한 단어도 이렇게 함부로 다루지 않습니다. 그리고 있는 그대로 어, 하나도 빼지도 더하지도 않고 또 바꾸지도 않고 있는 그대로 순수한 말씀을 우리가 알고 이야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특히 이제 바이블 believer라고 하지요. 자, 그런데 성경에는 이제 단 하나로 완전히 반대의 뜻이 되는 것들이 있어요. 근데 그렇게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긴 문장 중에 단어 하나로 반대, 정반대의 뜻을 만들거나 왜곡을 하게 하는데 바로 그것이 사탄의 특기입니다. 우리 이제 보통 사기를 많이 잘 치는 사람들 보면 이제 굉장히 현란하잖아요. 그 사람들이 하는 말이 또 무조건 거짓말로만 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럴듯하게 사실과 진실을 섞어서 말하는데 항상 거기에 어, 중요한 거짓들이, 거짓들이 이렇게 숨겨져 있는 거죠. 그래서 있는 그대로 단어의 오염이 없이 성경이 이제 보존이 되어야 되는데요. 어, 우리가 잘 알다시피 창세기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 보면 하나님께서 이 에덴 동산을 만들어서 그 아담과 이브가 거기서 지내게 해주고요. 아담에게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너는 동산의 모든 나무마다 그것에서 나는 열매를 값없이 먹을 수 있느니라 했어요. 얼마나 은혜롭습니까? 이 에덴 동산은 지상 낙원이에요. 뭐 땀 흘려 일할 필요도 없고, 뭐 거기서 어, 뭐 죽음도 없고 질병도 없고 가난도 없는 항상 풍족한, 그리고 어, 뭐 어려움이 없는 그런 곳이죠. 자, 그런데 거기 있는 모든 나무마다 그것에서 나는 열매를 값없이 먹을 수 있게 공짜로 다 하나님께서 제공을 해주셨습니다. 다 얼마나 또 몸에도 좋고 다 좋았겠어요. 또 값없이 먹을 수 있고. 그러나 딱 조건 하나밖에 없었죠. 선악의 지식의 나무에서 나는 것, 그것은 네가 먹지 말라. 이것만 먹지 말라. 이는 네가 그것에서 나는 것을 먹는 그날에 너는 반드시 죽을 것이기 때문이라. 이것이 이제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주신 명령이었어요. 자, 그런데 창세기에 보면 이, 어, 사탄이 뱀의, 어, 뱀으로 이렇게 등장을 해서 사탄이 뱀이라고 칭하는 거죠. 모양이 꼭 뱀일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 사탄이 나타나서 이 이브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초기 이제 창세기 일, 이, 삼 장은 어, 잘 아시니까 일단 사 장부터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하나님께서 뭐라고 했냐면 내가 그것을 나는 것을 먹는 그날에 너는 반드시 죽을 것이기 때문이라 했는데요. 너희가 반드시 죽지는 아니하리라 라고 했어요.
굉장히 교묘하죠. 반드시 죽으리라, 반드시 죽지는 아니하리라. 그렇죠? Not. 이거 이 단어 하나로 완전 뜻이 바뀝니다. 하나님의 심판과 경고를 완전히 약화시켜 버렸죠. 단 한 단어로. 자, 그 다음에 이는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 그때 너희의 눈이 열릴 것이요 선악을 알아서 너희가 신들과 같이 되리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아시기 때문이라 라고 했어요. 지금 하나님께서 금한 것을 분명히 심판을 강조해서 하나님께서 금했는데 이 금한 것을 하면 좋은 일이 있을 거라고 알려주죠. 하나님께서 언급도 하지 않은 너희가 신들과 같이 되리라. 눈이 열릴 것이다. 이런 거죠. 항상 이제 사탄이 죄를 좋게 보이게 만드는 것은 그 죄를 분명히 하면 안 되는 이유를 아는데도 그것을 약화를 시키고 뭔가 좋은 것처럼 이렇게 계속 다른 것들을 제시해서 유혹을 하죠. 자, 뿐만 아니라 어, 창세기 이제 어, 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에 보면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는지 볼게요. 이렇게 뱀이 유혹을 해서 이브가 먹었잖아요. 그리고 먹고 나서의 결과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 다음에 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보라, 그 남자가 우리 중 하나와 같이 되어 선악을 알게 되었도다. 맞아요. 지금 사탄이 선악을 안다라고 했는데 정말 맞는 말이었습니다. 자, 그런즉 이제 그가 손을 뻗어 생명나무에서 나는 것도 취하여 먹어서 영원토록 살까 하노라. 이렇게 하면서 이 생명나무에 접근하는 것을 막아버립니다. 자, 그러니까 사탄이 무조건 틀린 말만 하는 게 아니라 맞는 말을 해요. 눈이 열렸고 선을 알게 되죠. 자, 그렇게 했을 때 근데 특징이 뭐죠? 생명, 영원한 생명으로서의 접근이 금지가 되는 겁니다. 죽음이 찾아오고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없고 어, 이런 모든 부분은 일부러 안 알려주는 거예요. 자, 이런 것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이 최초에 전달했던 말씀이 그대로 들어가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고 일부가 가려져 있거나 빠져 있거나 바뀌어 있거나 더해져 있으면은 하나님이 원래 의도했던 말씀 말고 다른 의도들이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자, 우리 어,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 보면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굉장히 잘 강조해주는 어, 구절이 있습니다. 어, 지금 예수님에 대해서 문맥에서 보면 예수님에 대해서 설명하는 건데요. 그분께서는 하나님의 형체로 계시기에 라고 돼 있어요. 아, 예수님은 하나님의 형체시구나. 아, 예수님이 이 하나님의 형체로 계시는 그런 분이시구나. 그러니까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 눈에 보이는 형체로 나타나신 분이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알 수 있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과 동등하심을 강탈하는 것으로 생각하지 않으셨더라. Not robbery, 약간 강도하는 것처럼 강제로 뺏어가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과 동등하심을 강탈하는 것으로 생각하지 않으신 거예요. 왜? 하나님의 형체시니까.
자, 여러분의 몸은 여러분의 일부죠. 그렇죠? 어, 누가 여러분의 몸을 보고 여러분이라고 부르면 여러분이 싫어하겠어요? 아니잖아요. 여러분, 여러분으로 동등하게 생각하는 거죠. 마찬가지예요. 예수님도 동등하심을 강탈하는 걸로 생각하지 않으셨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러 우리를 위해서 예, 죄값을 치르시기 위해서 종의 형체를 입으셨다. 이렇게 했는데 하나님의 형체로 계시는데 종의 형체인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죠. 자, 그런데 개역 성경에는 참으로 이, 어, 완전히 반대되는 뜻으로 적혀 있어요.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지금 이제 강탈하는 것이 취하다가 됐고 동등하심이 이제 동등됨이 됐죠. 근데 생각하지 않으시고를 여기지 아니하시고 이렇게 됨으로써 어떻게 얘기가 되냐면요. 조금 더 쉽게 이렇게 얘기해 볼게요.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않은 것은 여기 강탈하는 게 아니죠. 강탈은 뺏는 건 부정적이잖아요. 그런데 여기선 취하는 것은 동등됨을 얻는 것을 말해요. 그런데 그 얻는 것을 여기지 않는다. 이 지금 여기 한 단어가 다르다 보니까 강탈은 부정적으로 강제로 뺏는 것을 그 강탈하는 것으로 생각하지 않는 것이고요. 동등됨을 취하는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라고 돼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함으로써 어떤 일이 되느냐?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동등함을 취하려고 하지 않으셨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예수님은 스스로 자신을 하나님과 동등함으로 동등하게 여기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그럼 예수님 스스로 신성을 거부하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 스스로 자, 나는 하나님과 동등하지 않아 라고 말하게 돼버리는 겁니다. 여기는 지금 너무나 당연하게 하나님 형체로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동등함을 취한 것을 강탈하는 것으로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동등하다라는 것이고요. 여기는 예수님 스스로가 동등하다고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그렇게 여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굉장히 한 단어로 많은 것들이 달라지죠. 자, 이제 여기서 보면요. 어, 이 킹제임스 성경에 보면 who being in the form of God, 하나님 형체로 계시기에 thought it not robbery to be equal with God, 하나님과 동등하심을 강탈하는 것으로 생각하지 않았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엔아이브이, who being in the very nature of God did not consider equality with God. 무슨 말이냐면요. 지금 여기서는 동등하심을 강탈하는 것으로 생각 안 하기 때문에 동등하심을 당연하게 생각하는 거지만 지금 엔아이브이에서는 예수님께서 did not consider equality with God. 하나님과 동등하심을 동등한 아, 동등하게 되는 것을 여기지 않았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예수님 스스로가 동등하, 하나님과 동등하심을 어, 거절했다는 것으로 엔아이브이가 나옵니다. 자, 그러니까 개역 성경은 그냥 나온 게 아니에요. 저는 이제 개역 성경 어, 번역자들이 나쁜 의도로 이렇게 했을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초기에 어, 우리 한계상 사본학에 대한 지식이 없다 보니까 저본을 잘못 선택을 해서 있는 그대로 최대한 충실하게 번역하려고 했는데 하필 번역한 저본이 이 바티칸 사본, 어, 헬라어도 오리겐 쪽의 헬라어, 이렇게 잘못된 사본을 선택하다 보니까 예수님의 신성을 완전히 낮추는 것으로 됐죠. Did not consider equality with God. 자, 그러니까 하나님과 동등하라고 생각을 안 한 거예요. 여기도 이에스비도 그렇죠. 엔아이브이랑 이에스비는 이제 지금 전 세계 영어 성경 중에는 이제 어, 많이 유명한 성경들인데요. 현대 성경들 중에서요. Who thought he was in the form of God did not count equality with God. 하나님과 동등하라고 여기지 않았다. 정확하게 여기 개역성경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셨다. 쉽게 말해서 자기는 하나님과 동등하지 않다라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이런 단어 하나가 이런 큰 차이를 나타날 수 있다. 이 부분 하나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성경은 어떤 분은 이렇게 생각했어요. 아유, 뭐에 자꾸 어, 깐깐하게 따지냐. 무슨 성경 무슨 성경 하지 말고 그냥 그냥 많이 읽어. 다 좋은 성경이야. 이럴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잘못된 성경을 많이 읽으면 잘못된 교리가 생기고 잘못된 하나님에 대한 잘못된 생각과 심지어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과 반대되는 생각을 갖게 되는 거죠. 그게 이제 사탄이 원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바른 성경, 하나, 한 단어라도 소홀히 여기지 않는 그런 성경이 필요한 겁니다.